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은 걸그룹 뉴진스와 소속사 어도어 이 둘 사이의 전속계약 분쟁 관련해서 새로운 뉴스 소식을 좀 가져왔습니다. 최근에 1심 법원 판결이 나왔는데 그 내용이랑 또 뉴진스 측 반응은 어떤지 한번 자세히 파고 들어보죠. 자, 이걸 한번 풀어보죠. 법원은 어떤 결정을 내렸나요?
네, 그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41부에서요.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 5명을 상대로 낸 소송이 있었는데 여기서 어도어 손을 들어줬어요. 그러니까 양측의 전속계약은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.
아, 계약 자체는 유효하다.
네, 그렇죠.
그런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다고요. 그 뉴스 보니까 민희진 전 대표 해임 이슈가 있던데 그건 어떻게 됐나요?
아, 맞아요. 그게 또 중요한 부분인데요. 법원은 민희진 전 대표가 해임된 이후에도 이 전속계약은 계속 유지된다 이렇게 봤어요. 재판부가 보기에는 민 전 대표 해임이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는 계약을 뭐 중대하게 위반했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 이런 거고요. 또 어도어 쪽에서 그 민 전 대표 없이도 프로듀서 업무를 계속 이어갈 다른 방안을 제시했다. 뭐 이런 점 때문에 멤버들이 주장한 신뢰관계 파탄 이것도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했어요.
아하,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시스템이 돌아가면 계약은 유효하다 이런 관점이군요.
네, 그렇죠. 회사의 능력과 대표 개인의 문제를 좀 분리해서 본 거죠.
그렇군요. 하지만 법의 판단이랑 또 실제 당사자들, 그러니까 멤버들의 생각은 좀 다를 수 있잖아요. 뉴진스 멤버들 반응은 어땠어요?
네, 맞습니다. 판결이 딱 나오자마자 뉴진스 멤버 5명 전원이 법무법인 세종을 통해서 입장을 바로 발표했는데요. 내용은 법원의 판단은 존중한다. 하지만 이미 어도어와의 신뢰 관계는 완전히 파탄났다. 그래서 복귀해도 정상적인 활동은 불가능하다. 이렇게 딱 못을 박았습니다.
와, 완전히 파탄났다. 굉장히 강한 표현이네요.
네, 그렇죠. 그 표현이 멤버들의 현재 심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법적으로는 묶여 있지만 뭐랄까 마음은 이미 떠났다. 이런 선언처럼 들리네요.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?
일단 즉각 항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
아, 바로 항소군요.
네, 1심 판결에 불복하고 이 법적 다툼을 계속 이어가겠다. 이런 의지를 확실히 보여준 거죠. 이 상황에 참 어떻게 보면 법적인 계약의 유효성이라는 문제랑 실제 활동을 위한 당사자 간의 신뢰, 이 두 가지가 좀 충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법적으로는 유효해도 실제 관계가 깨졌다면 이게 참 어려운 문제네요. 결국 정리해보면 법적으로는 계약이 유효하지만 멤버들은 관계 회복이 불가능하다. 그래서 항소를 결정했다는 거군요. 이게 그럼 전체적으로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? 앞으로 좀 길어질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아요. 이번 판결이랑 또 뉴진스의 즉각적인 항소 방침을 보면 이 분쟁이 꽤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그리고 뭐 법적 판단과는 별개로 아티스트와 소속사 사이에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걸 좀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앞으로 항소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, 또 그 과정에서 뉴진스의 활동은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.
법적인 구속력이랑 실제 활동을 위한 신뢰, 이 사이의 간극이 정말 크다는 게 느껴지네요. 특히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는 더 그럴 것 같고요. 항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주목됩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한번 완전히 파탄났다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된 관계가 특히 수많은 대중이 지켜보는 상황 속에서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다른 방식의 해결책을 찾아야 할까요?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